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가 소액사기 사건 처리 과정에서 공소시효 만료로 무혐의 처분을 내려 직무유기 혐의를 받은 평검사 A에 대해 최근 불기소 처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 검사는 소액사기 사건의 공소시효가 만료되어 피의자를 공소권 없음 처분한 것에 대하여 직무유기 혐의를 받고 있었고, 이는 6호 사건에 해당하여 2020년 12월 기소 의견으로 공수처로 넘어갔으나 공수처는 불기소 처분했습니다. 해당 사기 사건의 피해자인 고소인은 A 검사가 공소시효가 지난 것을 알면서도 자신을 불러 진술조서를 받았고 의도적으로 사건 처리를 지연시켰다며 공수처 수사를 의뢰했으나 A 검사는 단순 실수였다고 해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공수처는 A 검사가 담당한 사건의 공소시효가 도과됐을 당시의 상황을 조사한 결과 의도적으로 직무를 태만히 하거나 방임해 직무를 유기했다고 보기 어렵다며 증거 불충분으로 무혐의 종결 처리했습니다. 직무유기란 단어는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 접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회사 동료 사이에서도 농담으로 직무유기라는 말을 사용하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그러나 형법에 따르면 직무유기죄는 일반 직장인이 아닌 경찰, 공무원 등 공직자에게 성립되는 죄목입니다. 공직자가 정당한 이유 없이 직무 수행을 거부하거나 유기할 때 성립될 수 있습니다. 다만 본죄는 단순한 실수나 업무 능력이 부족한 데 대하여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직무유기죄는 일반 회사가 아닌 국가의 업무를 수행하는 공직자를 대상으로 성립되는 범죄인 만큼 무거운 처벌이 내려지고 있습니다. 본죄가 인정된다면 벌금형 없이 실형이 선고되며 1년 이내 징역 또는 금고나 3년 이내의 자격정지 처분이 내려집니다. 처벌 수위가 높은 편에 속하는 죄목으로 본죄의 혐의를 받고 있다면 섣불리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객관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논리적으로 자신의 주장을 펼쳐야 합니다. 직무유기죄의 성립 요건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법상 나와 있는 직무유기죄의 공직자는 공무에 종사하는 자 외에도 그 집행을 위탁받은 사인도 포함합니다. 직무 수행을 거부 또는 유기하는 행동, 즉 수행해야 할 업무를 행하지 않아 국가 기능을 방해 또는 피해를 입힐 가능성이 있는 경우라고 판단된다면 본죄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 법률적으로 공무원은 직접 능동적으로 주인의식을 가지고 자신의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업무를 성실하게 수행하지 않는다고 하여 본죄가 성립되지는 않습니다. 또한 일반인의 시각으로는 일이 진척되지 않는다고 볼 수 있는 경우에도 해당 공무원은 자신에게 배정된 일을 순차적으로 진행하느라 업무가 늦어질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자신이 요청한 일이 늦어진다고 하여 직무유기죄를 논하기는 어렵고 고의로 업무 수행을 거부 포기했다는 사실이 인정되어야 본죄가 성립됩니다.
일반 직무유기죄 말고도 특수직무유기죄가 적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공무원이 특가법상 무고죄, 도주치사상죄, 뇌물죄, 운전자 폭행 등의 죄를 지은 사람을 발견, 인식하고도 마땅한 수사를 하지 않았다면 본죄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 특수직무유기죄는 수많은 범죄 현장을 경험하는 경찰에게 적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가법에 해당되는 범죄 사실을 인지했음에도 모른 척하거나 마땅한 수사를 진행하지 않았다면 가중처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공무원에게는 일반인 이상의 도덕성이 요구되기에 더 엄격한 기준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억울하게 직무유기죄에 연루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고 있는데요. 실형까지 선고될 수 있는 중대한 사안인 만큼 형사 전문 변호사에게 자문을 구해 적절한 대응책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신의 입장을 객관적인 사실에 근거하여 논리적으로 주장한다면 혐의를 벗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처럼 공무원 직무유기죄는 혐의가 인정되면 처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해임이나 파면 등 무거운 징계 처분까지 내려질 수 있는데요. 자신의 행위보다 무거운 징계를 받게 될 위험에 놓였다면 소청 심사를 통해 이의를 제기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으니 홀로 대응하기보다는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문제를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법률사무소 AL에서는 형사 전문 변호사가 직접 카카오톡과 네이버 톡톡을 통해 24시간 무료 법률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본 상담은 실시간으로 운영되고 있으니 주저하지 마시고 언제라도 연락해주셔서 최선의 대응 전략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공무원이라면 누구나 연루될 수 있으니 자신의 상황에 알맞은 해결책을 도모하시길 바랍니다.